안녕하세요 여러분! 여러분, 저 Yoo True 열두 살 때부터 엄청난 여드름 고생길에 접어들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여드름은 좀 잦아들었지만 피부 컨디션이 날뛰고 여드름이 아예 없는 거 아니고 한 번씩 뒤집어지기를 반복합니다. 왜냐? 제품 테스트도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요. 그래서 지금은 그냥 민감인이 되어버렸습니다. 그런데 다행히도 요즘은 민감인들을 위한 제품들이 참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. 특히 에스트라. 에스트라는 민감 피부를 위해서 꾸준히 연구하고 제품을 만들어주고 있잖아요. 나 민감 피부다 하시는 분들, 저처럼 에스트라 덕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. 그런 에스트라가 이번에 희대의 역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그런 제품이 나왔습니다. 제가 이런 말까지 붙이는 데에는 이유가 있거든요. 어떤 제품인지, 어떤 효과가 있는지, 저는 어떤 걸 느꼈는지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빵! 이 제품인데요. 여기 제품의 이름을 보면은 에이시카 삼육오 soothing relief 세럼 피에이치 사 점 오라고 써있습니다. 피부에 대해서 좀 깊게 팠다 하시는 분들은 어? 피에이치 사 점 오? 약산성? 바로 눈치채셨을 겁니다. 에이시카 흔적 진정 세럼이 이번에 리뉴얼이 됐는데 이 제품의 핵심은 약산성입니다. 아, 제가 뭔가 지금 말투가 그렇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되고 있는데 제가 약산성이 요즘 너무 꽂혀가지고 그런가 봐요. 여러분들이 이 얘기를 들으셨을 때 아, 뭐 약산성 알지, 나도 들어봤지, 약산성 폼클렌저도 있고 그게 뭐 그렇게 대단한가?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에스트라가 해석한 약산성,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려볼게요. 민감 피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볼 건데요. 민감 피부의 장벽을 봤더니 이렇게 촘촘하고 튼튼하게 되어 있지 않고 얼기설기 이렇게 좀 되어 있고, 이 얼기설기한 틈을 타고 외부 자극을 많이 받게 되고, 이 이야기는 에스트라를 통해서도 또 저를 통해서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. 그런데 이런 민감인들에게 눈에 보이는 현상, 그 막 어떻게 하고 싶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바로 붉은기. 자, 그래서 이제 민감 피부의 붉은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. 궁금하잖아요. 민감 피부가 일반 피부보다 더 붉은 이유는 높은 피에이치 때문. 민감 피부는 일반 피부보다 세 배나 더 붉어진다고 하는데 장벽이 손상이 되면 여러 가지 피부 문제가 동반되는 거 우리 알잖아요? 그런데 이 장벽 전에 좀 더 살펴보면 피부 피에이치 보호막이 무너졌을 때 장벽이 손상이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피부 피에이치 보호막이 무너지게 되고 장벽이 손상이 되고, 장벽이 손상이 됐으니까 외부 자극으로부터 데미지를 쉽게 입게 되고 여러 피부 문제와 함께 붉은기가 발생하는 것입니다. 또 건강한 피부의 피에이치를 봤더니 피에이치 오 이하 그 언저리, 그러니까 바로 약산성 상태. 여기까지 듣고 보니 여러분들 정리가 딱 되시지 않나요? 아, 나 민감인 피부, 건강한 피부보다는 피에이치가 높아. 그러면 내가 이 민감한 피부를 조금이라도 안 민감하게 상태를 만들어 주려면은 약산성 상태로 피부를 만들어주면 되네? 맞습니다. 이렇게 이해하셨다면 여러분들은 천재. 정답! 이 생각을 에스트라도 했던 거예요. 자, 그렇다면 에스트라는 숙제가 내려진 거죠. 민감인들의 높아진 피에이치를 잠깐 낮추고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피에이치가 낮은 상태, 약산성 상태를 유지시켜줄 수 있는가, 그런 제품을 만드는 거. 이게 됐을까요? 됐으니까 제품이 나왔죠. 그게 바로 에이시카 삼육오 흔적 진정 세럼.
자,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 흔적 진정 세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려볼게요. 우리 약산성 폼클렌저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민감 피부도 씻기는 씻어야 되잖아요. 그런데 이 씻는 동안 피부에 최대한 자극을 주지 않고 클렌징하는 동안에라도 피부 피에이치가 솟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는 게 약산성 폼클렌저인데, 어쨌든 폼클렌저는 씻겨나가는 제품이죠. 하지만 에이시카 흔적 진정 세럼은 피부 표면의 피에이치를 열두 시간 동안 약산성으로 유지시켜줍니다. 제품 자체만이 약산성이 아니고요. 이 제품을 발랐을 때 우리의 피부 표면이 약산성으로 열두 시간 동안 유지시켜준다는 거, 이것이 바로 핵심입니다. 이게 가능하게 구현하는 게 쉬운 길은 아니었다고 해요. 뭐 사실 뭐 에스트라 제품 소개를 해드릴 때마다 이게 쉬운 게 아니다라고 늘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, 그 이유가 민감 피부를 위해서 제품을 만드는 데에 시간과 에너지, 인력 이런 게 정말 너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정말 쉽지 않게 하나하나의 제품을 만드는 에스트라여서 이렇게 자꾸 말씀을 드리게 되는 것 같아요. 아모레퍼시픽만의 기술이라고 하는데요. 쓰리디 그물망 구조에 피에이치 사 점 오 시카를 가두는, 그래서 피부 표면이 열두 시간 동안 약산성으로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. 이렇기 때문에 민감 피부가 제품을 사용하면 할수록 피부가 진정되는 효과를 체감할 수 있는 거고요. 사용 직후 민감 피부 열감 케어 백칠십오 퍼센트 개선, 사용 칠 일 후 불균일한 피부톤 이 점 칠 퍼센트 개선, 일 회 사용 시 백이십일 퍼센트의 붉은기 개선 효과를 확인받았습니다. 제품 질감 보여드릴게요. 살짝 불투명한 질감이고 얼굴에 바르면 편안하게 보돌보돌 발립니다. 불편함, 거슬림 전혀 없는 질감, 끈적이지 않으면서 너무 쉽게 증발되지 않는 딱 민감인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제형입니다. 민감인들이라면 처음에 새로운 제품을 만났을 때 아, 이거 뒤집어지진 않을까? 내 피부 괜찮을까? 이런 걱정하잖아요. 어, 완전 통과. 그리고 또 민감 제품이라고 하는 거 많이 써보신 분들 꼭 이렇게 건조함을 느끼는 경우 있지 않아요? 왜 민감 제품이라고 해서 써보면은 내가 기대했던 것보다 좀 가벼운 경우들이 있잖아요. 근데 이 제품은 촉촉 유지력? 어, 좋은데? 그러니까 속건조까지 해결해 볼 수 있는 세럼이다. 그리고 제가 과학 실험실 같은 그런 실험은 아니지만 이 세럼만의 효과도 너무 궁금한 거예요. 그래서 이 세럼에 아토베리어 삼육오 크림 딱 두 개만 조합을 해서 이 주 정도 써봤어요. 뭔가 탄력이 차오르면서 피부가 뗀뗀해지는 그런 느낌하고는 조금 다르게 정말 이 피부 표면을 약산성 환경으로 바꿔줘서 그런지 외부 자극으로 인한 붉은기가 덜해지고 건강하게 탱실해지는 그런 느낌이랄까요? 그렇게 두 개만의 조합으로 이 주 동안 사용을 하고 또 여러 조합으로 이 제품을 계속 테스트를 하고 있었어요. 그런데 진짜 뻥이 아니라 한참 테스트를 하고 이 제품 때문에 미팅을 갔거든요. 미팅 가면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하잖아요. 그렇게 인사를 하고 이 에스트라 관계자님이 저를 보자마자 하신 말씀이 유트루님 왜 이렇게 피부가 맑아지신 거죠? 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어 진짜 에이시카 세럼을 계속 써서 그런가? 라고 이게 그 첫 만남이 되게 짜고 친 듯한 그런 <laughs> 대화가 좀 오갔거든요. 맞아요. 이런 얘기를 이제 여러분들이 들으시면은 아 뭐야 <laughs> 그런 생각이 들으실 수도 있어요. 그런데 근데 어쨌든 피부가 맑아 보이게 하는 요인들이 뭐 요철 정리, 각질이 좀 이렇게 turnover 주기가 건강해진다는 거 뭐 이런 것들도 있지만 붉은기가 조금 완화가 됐을 때 또 피부가 맑아 보이잖아요. 그리고 그런 요소들이 다 합쳐졌을 때 피부가 더 맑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겠죠. 그런 면에서 봤을 때에는 피부 표면을 피에이치 농도를 맞춰줘가지고 더 건강해 보이고 맑아 보였던 게 아닌가. 그러니까 조금 민망한데 네, 그랬어요. <laughs> 그리고 또 저도 제품을 테스트하고 광고를 해야 되고 이러면은 저희 편집자님들께도 이 제품 어떻다 저떻다 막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. 근데 이 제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더니 저희 편집자님 중에 한 분이 피부가 한번 뒤집어져가지고 굉장히 꽤 오랫동안 고생을 좀 하셨었어요. 그러면서 이 피부에 대해서 엄청 검색을 하셔가지고 진짜 제가 보기엔 거의 박사급이 되셨거든요. 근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피부 환경이 약산성이 되어야 기능성 제품도 더 잘 받는다 하는 담당 피부과 의사 선생님의 말씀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. 또 제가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어? 그래? 싶으면서 이 제품 발라주고 제가 가지고 있는 그런 기능성 제품들 팍팍 발라주고 그랬었어요. 그랬더니 그 기능성 제품들이 주는 효과가 좀 더 뭔가 극대화되는 느낌? 이렇게 후기를 말씀을 드렸을 때 아 뭐 그냥 느낌 아니야 라고 말씀을 하셔도 할 말은 없어요. 그런데 저는 얘가 분명히 그런 기능성 제품들의 부스터 역할도 해준다. 아니 뭐 제가 메이크업도 하고 그러기는 했지만 밝은 옷도 입고 그렇긴 했지만 오늘 좀 이렇게 유독 화면에서도 어떤 그 맑음 좀 이렇게 <laughs> 티가 나지 않나요? <laughs> 그래서 이 제품을 또 이래저래 조합을 해보면서 제가 딱 생각이 들었던 게, 저 백화점에서 제품들 구매도 진짜 많이 해보고 그랬잖아요. 백화점 제품 중에 스킨케어 전에 쓰는 스타터 제품이 꽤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어? 이 제품이 피부 표면을 약산성 환경으로 만들어준다고 하는데 스타터 세럼처럼 써도 괜찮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써봤어요. 그러니까 얘를 먼저 얇게 깔아주고, 그리고 토너를 찹찹찹 먹여주고, 그 다음에 기능성 들어가 있는 세럼 써주고, 또 기능성 막 엄청 들어가 있는 그런 크림 써주는 방식. 그렇게 써봤을 때도 이 세럼 제형 자체가 막 너무 thick하거나 무겁거나 그렇지 않기 때문에 첫 단계에 깔아도 얇게 스미고 질감 자체가 전혀 부담이 없으니까 그 다음 단계의 스킨케어를 이렇게 쌓아도 그 뭐랄까 그냥 피부에 짝짝 그 스킨케어들이 이렇게 맛있게 붙어버리는 그런 느낌이 나요. 사실 이 스킨케어도 투자잖아요. 근데 이 투자한 거를 뭔가 이자를 싹 쳐가지고 내가 다시 쏙 받는 그런 <laughs> 느낌. 그리고 이 제품을 계속 계속 써보고 있었던 어느 날, 이 제품을 테스트하면서도 또 다른 제품들을 테스트를 하게 되거든요. 아, 에스트라 제품은 아니고요. 그래서 새로운 제품을 테스트를 했는데 바르자마자 그 다음날 피부가 완전 뒤집어져 버린 거예요. 사진이 조금 그러실 수 있는데 피부 잘 뒤집어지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지금 보이는 사진처럼 뒤집어진 거는 안 맞는 제품을 발랐을 때 이런 식으로 뒤집어지거든요. 이렇게 된 걸 보고 어? 솔직히 잘 됐다 생각했어요. 왜냐면 진정 루틴에 이 제품을 넣어가지고 진정에도 효과가 있을까를 볼 수 있는 거잖아요. 사실 이렇게 됐을 때 압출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도 있기는 한데 저만의 방법입니다. 저는 압출을 쫙쫙 해주면서 에이시카 흔적 진정 세럼 딱 바르고, 그리고 아토베리어 삼육오 크림, 그 두 가지 조합으로만 삼 일을 했더니 훅훅 나아지면서 오 일 정도 되니까 피부가 웬만큼 돌아오더라고요. 그렇다고 막 너무 자극을 많이 주면서 하는 그런 압출은 아니고 좀 적당히 보면서 저는 어쨌든 십이 년 동안 이렇게 짜왔기 때문에 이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아무튼 제가 이번에 피부가 뒤집어지고 나아지는 과정을 약간 제삼자의 시선으로 이렇게 좀 조급해하지 말고 싹 지켜봤더니요. 아, 장벽만 케어할 게 아니라 피부 표면의 피에이치까지도 약산성 환경으로 만들어주면 내 피부의 스스로의 힘도 도움을 좀 받는구나, 이런 걸 완전 느꼈어요. 이 에이시카 흔적 진정 세럼을 소개를 해드리는 김에 우리 민감러들은 그 민감 라인에 굉장히 또 관심이 많잖아요. 또 무엇보다 에이시카가 에스트라에서도 굉장히 또 코어층이 있었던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이 제품의 라인 소개 간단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시카 패드! 이 패드가 쿨링감을 싹 느끼게 해줄 수 있는 그런 패드인데요. 또 우리 민감인들 쿨링감이라고 하면은 박하? 민트? 뭔가 그거 붙였을 때 그 쿨링감으로 인해서 더 자극받는 거 아니야? 또 요런 걱정 들거든요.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쿨링 제품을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아요. 그런데 이 에이시카 패드의 쿨링감은 다릅니다. 어떤 성분으로 인해서 시원하게 하는 게 아니고요. 이 소재로 인해서 시원함을 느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생각하시면 되냐면 우리 여름에 시원한 소재의 옷 입잖아요. 그래서 바람이 불면은 옷 소재가 시원해서 뭔가 선들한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. 그것처럼 시원함을 느끼게 해주는 패드 소재를 사용함으로써 피부의 쿨링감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똑똑한 발상의 템. 그래서 이거는 제 생각에는 그냥 진정하고 싶어요를 넘어서서 아, 진정하면서 진짜 확 시원해지고 싶어요, 그럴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크림도 같이 리뉴얼이 되었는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쓰면 좋아할 만한 그런 질감이에요. 그러니까 이 민감 피부들이 또 너무 꾸덕한 거를 선호하지 않는 또 그런 경향도 보이거든요. 그런 니즈에 맞춰서 너무 묵직하기보다는 좀 라이트하게 제형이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서도 쉽게 건조해지는 그런 질감까지는 아니고 정말 수분 촉촉 진정 그 느낌. 그러면 토너는요? 있습니다. 이런 거는 화장솜에 먹여가지고 이렇게 팩해주듯이 확 얹어주면 너무 좋죠. 얘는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렇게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시트 마스크라든지 겔 타입의 두꺼운 팩 아니면 모델링 팩 이런 거 얹었을 때 남들은 진정되는데 내 피부에는 문제가 생기는 그런 경우들이 있거든요. 워낙에 민감하다 보니까. 그런 분들은 뭐 영양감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는 스페셜 케어의 팩보다는 얇은 솜 같은 데에 이런 진정 토너를 먹여가지고 수분 팩처럼 얼굴에 화장솜 붙여놓는 게 훨씬 더 효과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그렇게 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에 제품 소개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혜택이 있는데요. 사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올리브영에서 흔적진정 세럼 사십 밀리리터, 흔적진정 세럼 이십 밀리리터, 리페어 크림 일 밀리리터 이 모든 구성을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사월 일일부터 이일까지는 선착순 삼천 분께 에이시카 삼육오 체험 키트를 드리는데요. 에이시카 삼육오 세럼 칠 밀리리터, 크림 십 밀리리터, 패드 두 매에 토너 이십오 밀리리터까지, 거기다가 이번에 새로 또 나온 비타C 선크림 십 밀리리터 여러 가지 체험해볼 수 있는 키트여서 이왕이면 삼천 분 안에 들어가는 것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. 일일부터 삼일까지 구매 인증 이벤트도 있습니다. 짠! 이 스탠리 텀블러 오십 분께 증정해드립니다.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확인해보시면 되는데요. 에스트라가 민감 피부에 진심이기도 하지만 특히나 우리 또 트루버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추가 증정 이벤트까지 챙겨주셨는데 네, 감사드립니다.
민감 피부는 이제 디폴트 값, 기본으로 믿고 쓸 수 있는 템이 생겼습니다. 세럼으로 쓰기에도 너무 좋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스타터로 써보는 것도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. 에이시카, 민감인들의 희망입니다. 정말로. 그러면 저는 엔딩 멘트하고 마칩니다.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.